지민아 어떻게 하냐?
내가 아는 선수도 좀 많은데 그 선수들도 이제 하나 둘.
나 지금, 지금 녹화 한 시간째다. 지민이 뭐 어쩔 수 없다. 지민아 편집 알아서 해봐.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카러플 황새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오늘은 사월 며칠이니? 십팔 일이에요. 예, 사월 십팔 일인데 네, 이렇게 시즌이 바뀌었습니다. 예, 에스 이십오 또 노르테 테마가 돌아왔고요. 자, 이번 시즌 같은 경우에는 딱 기다리고 기다리던 카트가 나왔어요. 예, 플라즈마 코멧이랑 홍련이 나왔어요. 예, 이 두 카트를 제가 엄청나게 기다리고 있었고 두말하지 않고 그냥 바로 뽑아보도록 할게요. 건전지도 딱 보시면 만 오천 개가 쌓여 있다. 네, 바로 뽑아보도록 할게요. 카트, 이제 카트겠죠? 네, 카트 이건 일단 안 뽑고 제가 이 두 개의 드립감 비교해가지고 제가 마음에 드는 드립감으로 골라서 탈 거기 때문에 일단 이거는 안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취소하고 일단 페인트를 봅시다. 페인트부터 보시면 빨강, 그린, 블루가 이렇게 있고 글로우 같은 경우에는 검은색이랑 하얀색이 있네요. 일단 이거 뽑아볼까요? 어차피 많, 많기도 하니까. 검은색, 오, 괜찮았네. 제가 검은색을 완전히 좋아하거든요. 그냥 미쳐 환장해버리는데 검은색을. 좋은데 하얀색, 오, 하얀색도 괜찮다 이거. 아, 이번 플라즈마는 색깔이 좀 좋긴 한데 이번에 코멧 페인트는 똑같이 그린, 핑크색, 오, 핑크색도 좀 괜찮긴 하다. 그리고 이제 속도 비교 할게요. 자, 속도는 이백팔십이 점 사에서 이백삼십 점, 이백팔십삼 점 이까지 올라가네. 오버클럭 하면 영 점 일 킬로미터는 빨라지니까 이거는 뭐 참고용으로 보시면 되고, 이제 full exceed. 자, full exceed 갑니다. 삼백십육. 네, 삼백십육 정도 나오고, 반전 exceed를 한번 볼까? exceed를 살짝 넘긴 했는데 어, 삼백구 정도 나온다. 이제 할 거는 딱 하나죠. 네, 타임어택 비교. 아, 맞다. 대엔지를 일단 비교하라고 했지? 오케이, 대엔지부터 비교하자. 이번 차 역작이라고요? 아, 맞긴 해. 차가 너무 작아.
음. 음, 일단, 예, 일단 이렇게 타봤고, 이번엔 코멧, 코멧 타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 코멧이 더 가벼운 것 같다, 뭔가? 아닌가? 일단 타보기만 해보자, 일단 계속. 그런데 가라앉는 현상은 잘 일어나지 않아요. 예. 음, 둘 다 왜 이렇게 둔하지? 뉴 제너레이션 칩을 껴서 그런가? 야, 코너링은 좋은데? 음, 오케이, 요 정도고. 와, 야, 개부드러워. 난 무조건 얘야. 어, 나는 무조건 얘. 야, 이걸 안 박아? 여기에서 익시드 한번 차겠다. 아이고, 괜찮아요. 어차피 하나 채우고 스페어로 복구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죠. 야, 진짜 얘가 좋긴 하다. 오케이, 일 초는 줄였다. 몸싸움 테스트 해야지. 저는 정했어요. 코멧이에요. 아니, 코멧이래. 글로우예요. 예, 전 글로우로 뽑도록 할게요. 한번 타보니까 알았어. 나는 글로우야. 글로우 뽑아줬고요.
자, 이제 몸싸움 테스트 들어가도록 할게요. 에이, 현역이 그 정도는 나와야지.
현역 아니에요 지금.
자, 선수 한 놈이.
선수 너도 했잖아.
나는 예선전만 나갔을 뿐 선수는 아니란다. 아니, 뭐만 하면 선수래. 예전아, 뭐 예선전 가면 선수야 뭐?
뭐 그럴 수도 있지. 대회 뒤에 대회 뛰었으니까 선수지.
이씨 미친.
오십이 초 나오네.
아, 얘는 쉬었다 와도 어떻게 잘하냐?
야, 찜마판 하자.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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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가 다시 카러플 해야 되는데 애들이랑
오케이.
좀 내가 잘 달리는 맵이 나왔으면 좋겠다. 솔직히 내 욕심이긴 한데 산타 이제 이번 시즌 끝나면 이제 진짜 카러플 했으면 뗄라고.
어이구야. 지민아 어떻게 하냐?
내가 아는 선수도 좀 많은데 그 선수도 이제 하나 둘 자리를 뜨는 거 보고.
나 지금 지금 녹화 한 시간째다. 지민이 뭐 어쩔 수 없다. 지민아 편집 알아서 해봐.
야, 빙등 축제 배려줘.
어?
빙, 빙등 축제 배려줘.
어, 늦었어.
너네 너네 아니 아니 아휴
늦어버렸다.
아휴 아휴 이 맵 더 달리기 싫다.
아, 연설을 좀 하세요 그럼.
아니 연습할 게 뭐가 있어. 어차피 떠날 사람인데.
맞긴 한데.
<laughs> 그럼 개 찐마판 하자. 어, 죽었네?
어이씨, 죽을 뻔했네 이거. 계속 계속 뭐 힘들 암살을 하네. 오케이, 일 가능하겠다.
난 육 가능할 것 같은데 내 앞에 사람이 보이는데.
나 오까지 가능.
한 번 더 익시드. 야, 씨, 연속 두 번. 개지린다.
네. 아비 이거야?
그래.
야, 부럽다, 야, 플라즈마. <laughs>
어, 나는 크로노스로 존버하기 잘했어, 난.
야, 플라즈마 부럽다, 야. 아, 난 지금 존나 중이야, 나 지금.
아, 난 크로노스로 존버하기 존나 잘한 것 같아.
아, 오케이, 알겠어. 고생하고.
그래.
그래, 수고.
오케이. <laughs> 네, 십삼만 원. 네, 여러분들 이렇게 플라즈마를 리뷰해봤는데요. 저는 플라즈마 글로우가 저한테 드립감이 맞았고요. 코멧도 좋긴 좋은데 걔는 안쪽으로 말려드는 감이 너무 확 들어있고 걔는 좀 둔해요. 네, 파츠를 꼈는데도 불구하고 좀 둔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저는 글로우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